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렇게 조그맣게 써 있잖아, 그치?
네.
근데 이 플러스가 써 있는 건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에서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질 때 그때 y좌표가 뭐에 가까워지니, 이런 이런 얘기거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일 땐 영이잖아.
네.
있을까? 마이너스 영 점 오일 때는 한 대충 어디쯤. 점점 점점 마이너스에 가까워지면 이때 y좌표는 점점 뭐에 가까워져?
일에.
일에 가까워지겠지. 그리고 그때 어떤 꼼수를 사용했냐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요, 요 뒤에다 무조건 영 점 일을 갖다 붙이라 그랬지. 그럼 계산해서 마이너스 영 점 구가 되잖아.
네.
x좌표가 마이너스 영 점 구인 점이 요쯤 있잖아.
네.
이런 건 대부분 다 값이 정수로 나오거든, 보통.
네.
가까운 값 얼마?
일.
일 이렇게 푼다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 꼼수가 상당히 편해.
네.
응? 뭔 얘기인지 알겠냐고?
네.
응? 자, 그럼, 그럼 마이너스 일의 좌야. 마이너스 일 빼기 영 점 일, 마이너스 일 점 일이죠. 마이너스 일 점 일인 점이 어디 있을까? x좌표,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점 일인 점이.
여기
에? 왜, 왜 그, 거기서, 거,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점 일, 마이너스 일 빼기 영 점 일 했으니까.
이,
대충, 대충 그 근처에 있겠지.
네.
대충. 그때의 y좌표는 일.
일,
이런 식으로 따지면 된다고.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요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이야. 응? 자, 일 플러스 영 점 일 해주면 어떻게 돼?
일 점 이.
일 점 일인 점은 어쨌든 얘는 뭐에 가까워?
어, 일에 가까워지니까 일 점 일이요?
에?
일 점 영,
그래, 거기
이, 조금
너무 멀지 않냐? 가까워야 되지 않냐? 어, 그쯤. 그럼 y좌표가 뭔데?
영이요.
영이란 말이야, 영. 응?
네.
그리고 일 빼기 영 점 일 해주면 영 점 구잖아.
네.
x좌표 영 점 구인 점은 어디 있어? 그때 y좌표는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
그지?
네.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를 구하래. 그럼 얘는
네.
뭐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무한대요.
없다고.
아,
<laughs> 우극한은 영이야. 이걸 우극한이라고 그래. 플러스 붙은 걸, 마이너스 붙은 걸 좌극한이라고 그러고, 일의 우극한과 일의 좌극한이 다르잖아.
네. 네.
그럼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둘 다 서로 각각 가까워지는 값이 같아야지만 존재하는 거란 말이야.
같으면 뭐라 써요, 그러면?
이거 봐봐, 이건 어땠어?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은 일이었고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도 일이었잖아.
네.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둘이 똑같은 그 똑같은 값 일로 쓰면 된다고.
아,
알겠냐고. 근데 여기선 다르잖아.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네.
그러니까 여기 아무 표시가 없는 그냥 일의 극한값은 없는 거야.
이거 되십니까?
네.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 값하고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값이 다르잖아. 오케이? 기억나십니까?
네.
나머지는 그냥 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